안녕. 오늘은 샤오바오 이천점에 왔습니다. 여길 제가 왜 왔냐? 저희 PD님께서 이천에 사시는데 여기가 너무 맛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어요. 얼마나 맛있는지 적극 추천을 하셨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샤오바오 우육면. 일단 저희가 세 가지를 시켰어요. 제가 먹어보고 싶은 거는 우육면인데 좀 향신료 맛이 덜 나는 이 홍샤오 우육면도 있다 해가지고 제가 세 가지를 시켰어요. 일단 이런 데 오면은 무조건 꿔바로우는 필수라서 꿔바로우도 시켰고, 그리고 우육면, 그리고 홍샤오 우육면 피차이. 이게 뭐 우롱차래요. 잘 먹겠습니다.
그니님이 우육면 좋아하세요?
향신료 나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
근데 여기가 한국식에 맞게 이렇게 조금 재해석이 된 우육면이라고 하거든요.
먹어봐야 알죠. 한번 먹어보고 일단은 우육면 먼저.
여기 마라 좋아하시면 마라 따로 넣을 수 있게 따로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.
저는 이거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싱거운 게 아니라 어차피 먹는 거 제대로 한번 먹어봐야죠. 한 두 스푼?
오, 진짜 매워 보이는데?
확실히 이걸 넣어야 돼요. 그 향신료의 마라 맛이 아니라 좀 그냥 매콤 쌉쌀한 약간 사골 국물 같아요. 사골 국물. 여러분, 원래는 이 면이 아니고 기본면이에요. 이거예요. 원래 기본면처럼 이렇게 얇은 건데 제가 한번 좀 다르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두꺼운 면으로 변경해달라고 했거든요. 이 얇은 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얇은 면으로 드시면 되고 중국 당면처럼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꿔바로우도 안 먹어볼 수 없죠? 꿔바로우는 맛있다.
맛있어요?
꿔바로우 맛없기 쉽지 않아요. 꿔바로우 맛없으면 그건 진짜 맛집이 아닙니다.
둘 중에 어떤 게 더 그니님한테는 맞아요?
이거 안 먹었어요. 이거는 간장 베이스이기 때문에 향신료 맛이 안 난다고 해요. 근데 이것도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. 저 같은 향신료 싫어하는 사람도 먹을 수 있어요. 충분히. 고기가 미쳤다. 싹 사라졌어요. 입에 들어가자마자 싹 사라졌어요. 청경채랑 싸서. 이거는 간장 베이스예요. 한국의 간장국수 그 느낌인데 약간 좀 사골 국물에 간장을 넣은 그냥 그런 좀 진한 맛이 느껴져요. 근데 여기 고기가 미쳤어요.
와,
저 멘축을 잘 못해요, 여러분. 흡입력이 좋지가 않아요.
오.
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거 짜샤이? 이런 동양 음식 먹을 때는 꼭 있더라고요. 짜샤이를 진짜 좋아해요. 집에서 직접 해 먹을 정도로.
그니님은 못 드시는 게 없는 것 같아요.
저 홍어 못 먹어요, 홍어.
다음에 홍어로 잡아야겠다.
꿔바로우의 바삭함 ASMR 해드리겠습니다.
땀을 왜 이렇게 흘리세요?
그 맵찔이랑. 피차이? 피타이? 아, 차파이. 이게 우롱차죠?
중국 음식 한번 먹을 때 이런 특색 있는 음료 같은 것도 마셔봐야죠.
어우, 이것도 맛있다. 제가 또 복숭아를 좋아하거든요. 피치.
근데 수염이 좀 많이 자랐네요? 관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.
저는 면도하고 하는 건데요. 아, 제가 오늘 좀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.
여기가 50년 전통 법을 이렇게 배워가지고 운영을 하고 계시는 그런, 현지에서 50년 그 전통의 맛을 배워가지고
여기가 50년 전통이에요? 아, 어쩐지 여기 들어올 때부터 사람이 많더라고요.
세트 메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봤어요, 이거. 우육면 샤오롱바오 세트가 13,000원이거든요. 중국식 좀 촉촉한 만두라 해야 되나? 육즙이 가득한 샤오롱바오. 와, 너무 배불리 먹었다. 저는 솔직히 향신료를 안 좋아해서 간장 베이스라는 게 훨씬 더 저한테는 입에 맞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향신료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아주 얼큰하고 쌉쌀한 맛에 즐길 수 있어요. 저도 먹는데 그러면 저는 이제 소화시켜러 가겠습니다. 다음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